아하.
화평하고 교제하고 인사하고 결정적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혼자 와가지고 눈도 안 마주치고 인사도 안 하고 전부 돈 띠먹은 사람같이 흘기만 보고 그러면 안 되고 앞뒤 좌우 돌아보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또 우리 저 김창수 목사님 오셨고 사모님 김영주 사모님 오셨는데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 축복의 말씀 한마디.
이 강북 요양원에 와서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건강하고 날마다 감사하는 일이 샘솟듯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유, 너무 좋다.
아멘.
감사해요. 김영주 사모님도 우리 신학교 같이 공부를 했거든요. 사모님 한 말씀. 뭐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봐요, 그만. 자, 한 말씀 해봐요. 예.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하하, 감사해요. 문사모님도 한 말씀 하셔요. 우리 국장님 한 말씀. 오늘 국장님 훈시 있겠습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너무너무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이 가만히 보니까 자기보다 6개월 뒤에 태어난 예수라고 하는 젊은 사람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저 예수라는 젊은 사람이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일 것이다. 메시아라는 말은 히브리 말이고 그리스도는 그 그리스 말이고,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다른 우리 한국말로 하면은 기독교라고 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중국 표기로 하니까 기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마지막 날에 메시아가 아닌가. 어떤 사람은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메시아가 어떻게 나사렛 같은 촌동네에서 나오겠냐. 말도 하지 마라. 이 나사렛 하는 데가 우리 한국 같으면 죄송스럽습니다마는 저 무주 구천동 꼴짜기 같아. 죄송합니다마는 저 청송 꼴짜기 같아.
에이그 무주구천동에서 뭐가 나오겠느냐고, 저 청송골짜기에서 뭐가 나오겠으며 저 나사렛 같은 시골 촌동네에서 뭔 인물이 나겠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아요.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아요. 궁금하고 모르면 물어봐야 돼. 무슨 말이에요? 궁금하고 모르면은 뭐 하라고요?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예. 저 부인이 왜 저럴까 하고 혼자 생각하다가, 아, 저 부인 나 말고 딴 남자 사랑하는 모양이네. 저런 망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왜 그러는지를 물어봐야 하잖아요. 응? 또 부인이 남편이 자꾸 어긋장 지으면은 저 양반은 일끝마다 어긋장 지운다 하고서는 막 화가 나가지고 나 사랑 안 하는 모양이라고 이혼하자 이혼해 막 하고 막 그러는데요. 궁금하고 모르면 뭐 하라고요?
물어봐야 돼.
뭐 하라고요? 물어봐야 돼. 하나님도 묻는 거를 기뻐하셔. 여러분 인생에 힘들고 안 풀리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욕하거나 믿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뭘 해야 하느냐? 물어봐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물어보는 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당사자가 되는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직접 물어보게 했어요. 왜? 본인은 감옥에 갇혔으니까. 네. 감옥에만 안 갇혔으면 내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당신이 오실 메시아예요? 아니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볼 건데 못 가니까 제자들을 통해서 보내서 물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답을 하시느냐? 6가지 사례를 들어가지고 말씀하셨어요. 몇 가지라고요?
여섯 가지.
몇 가지?
여섯 가지.
6가지. 첫째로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맹인이 보게 된다. 맹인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인데 보게 된다는 것은 시력이 회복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못 걷는 자가, 그러니까 지체장애인이 걷게 된다. 그런 이건 뭐예요? 걸음이 회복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병 환자가 치료함을 받게 되고 깨끗함을 받게 된다.
아멘.
이거는 뭐를 말하느냐 하면은 감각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저는 대구 애락원이라고 해가지고 나병 환자들이 있는 곳에 이사장을 몇 년 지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 나병 환자들 숙소도 보고 같이 지내기도 해보고 식사도 해봤어요. 손들이 이렇게 쪼막손이에요. 왜 쪼막손이냐면 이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가지고, 일반 사람은 손가락 떨어져 나가면요 고통스러워서 못 견딥니다. 그런데 이 나병이 걸리면은 감각이 없어져 버려요. 손이 동상이 들어가가지고 떨어져 나가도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바늘로 찔러도 아픈 줄은 몰라. 그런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다는 것은 한마디로 감각이 회복이 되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 하면은 귀 먹어서 못 듣는 자가 듣게 되었다는 것은 청각이 회복이 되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섯 번째는 죽은 자가 살아났다. 이 말은 생명이 회복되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여섯 번째는 가난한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는 겁니다.
아멘.
이거는 무슨 회복을 말하느냐 하면은 무시받고 차별받고 업신여기던 이런 가난한 자들, 이 가난한 자들이라는 말을 성경의 단어로는 아함 하레체라고 해요. 이 말을 우리 굳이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은 땅바닥에 붙은 사람들. 네. 살아가는데 완전히 땅바닥에 붙은 사람같이 기어서 절하고 기어서 섬기고 이런 땅바닥에 붙은 그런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듣게 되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게 된다는 것은 신분의 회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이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6가지 사례를 들었다고 했어요. 첫째가 뭐냐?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시력이 회복이 되어 보게 되었다. 네. 두 번째는 못 걷는 사람들이 걷게 되었다.
걷게 됐다.
네. 세 번째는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다.
남의 자가 나았다.
네 번째는 못 듣는 사람들이 귀머거리가 듣게 되었다. 다섯 번째는 죽은 자가 살아났다. 여섯 번째는 가난한 자들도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다.
복음을 듣게 했다. 들었다.
이게 뭐냐? 신분이 회복이 되었다. 할렐루야. 이거는 뭐냐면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시면은 우리 삶에 결정적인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무슨 역사가 일어나요?
회복의 역사.
예수를 믿으면 좋은 점이 뭐예요?
회복의 역사.
회복이 일어나요. 회복이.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것들이 많아요. 제가 3년 전에 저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오살리 금식기도원 있잖아요. 거기 설교하러 오라고 들었어요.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기도원 아니에요. 그 기도원을 가게 되면은 어이구 나같이 조그만 교회에 했던 목사가 그 큰 기도원에 가서 뭔 설교하겠나? 지레 뭐가 주눅이 들어서 괜히 대답했다. 못 간다 하고 바쁘다 할 텐데. 근데 이제 스케줄이 다 돼가지고 열차를 타고 올라가는 길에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될까? 막 분들이 있고 그 은혜로운 동산 최잘신 목사님 설교하셨고 조용기 목사님 설교하시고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설교했던 그 오살리 금식 기도원에 나같이 부족하고 약한 어리석은 목사가 서다니 이게 말도 안 된다. 그래서 막 간이 자꾸 오그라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주님, 저에게 성령의 능력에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주님의 능력을 사모했더니 갑자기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찬양이 하나 있었어. 그게 뭐냐 하면은 성령님 도우소서. 이 찬양이 한 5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김석균 목사님이 만들었는데 내용이 어떠냐면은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잃어버린 것 회복케 하여 주시고 약한 것 강하게 하여 주시고 병든 몸 치유하여 주시고 모든 죄 용서해 주셔서 우리를 회복하게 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소서.
아멘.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셔가지고 올라가는 길까지 계속 이 찬양을 불렀어요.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그리고 잃어버린 것 회복하게 하소서, 약한 것 강하게 하소서, 병든 거 치유하여 주소서. 이 찬양을 계속했더니 갑자기 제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샘솟듯이 은혜가 회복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꾸 회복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내가 마음을 먹고 결심하고 노력하고 작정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하면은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주시는 가운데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제가 동산병원에 지금도 이제 그 관련해 있습니다만은 수술하고 난 환자를 보면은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째 유형은 뭐냐면은 수술하고 난 뒤에 회복이 빠른 분들이 있어. 두 번째는 회복이 자꾸 늦어져. 똑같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수술을 했는데도 어떤 사람은 일주일 만에 나았는데 한 달이 지내도 회복이 안 돼. 오히려 덧나고 고름 생기고 화농이 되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더 심각해지는 사람이 있고, 세 번째 유형은 뭐냐면은 수술하고 난 뒤에 회복이 안 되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이거는 수술 결과가 그런 게 아니에요. 사업을 하다가 갑자기 부도가 나고 실패를 했어. 그런데 이 사람들도 유형이 세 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금방 회복해가지고 부채가 10억이든지 100억이든지 다 갚게 되는 거예요. 놀랄 정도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돈도 안 많아. 뭐 한 10억도 안 되는 몇 억 부도 나고 이거 그만 실패해가지고 잃어버렸다고 그 길로 쥐약 먹고 약 먹고 자살해버려. 안 그러면 목 매달아 죽거나 아니면 또 한강에 뛰어내린다. 그 우리나라에 있는 대통령 중에 한 분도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저 어느 뭐 부엉이 바위 위에 올라가서 돌아가신 어른 대통령도 계시잖아요.
예, 예.
그 참 보면은 똑같은 어려움을 안 당할 수가 없어. 근데 어떤 사람은 빨리 회복이 되고 어떤 사람은 그 일로 끝장을 보고 어떤 사람은 그것이 평생 가슴에 상처가 되어가지고 죽을 때까지 그걸 회복을 못해서 잠 못 자고 늘 원망하고 욕하고 사람이 낙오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세례 요한의 제자를 보고 뭐라고 했느냐? 맹인이 나를 만나고 내 말대로 살고 믿음으로 살면 시력이 회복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영안이 열리는 거죠. 예. 더 중요한 거는 뭐냐? 못 듣는 자가 듣게 되고 나병 환자가 감각을 잃어버렸어요. 이게 죄를 지어도 죄인지 선인지도 모르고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막 먹는 거야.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되느냐? 믿음의 감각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인문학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다. 첫째 유형의 사람은 유리 같은 사람이 있다. 사람이 유리병 같아. 맑고 투명하고 보기는 깨끗한 것 같은데 아차 실수해가지고 유리병이 딱 떨어져 버렸어. 그랬더니 그 유리병이 땅바닥에 떨어지는 순간에 깨져가지고 산산조각이 나서 도저히 이게 회복이 안 되는 거야. 그 길로 끝나버려. 유리병 같은 사람들은요, 조그만 귀에 거슬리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것 때문에 그 사람 잠 못 자요. 그 사람 살지도 못해. 밥맛도 없어. 근데 두 번째 유형은 돌멩이 같은 분들이 있어요. 뭐 같다고요?
돌멩이.
돌, 바위 같은 사람이 있어. 어느 날 실수해가지고 툭 떨어진 거예요. 떨어지니까 깨지지는 않았는데 그 자리에 떨어져가지고 움쩍달싹도 못하고 그대로 떨어진 상태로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끝나버려. 그런데 세 번째 유형은 고무공 같은 사람들이 있어. 뭐 같다고요?
고무공.
고무공을 이렇게 떨어지게 됐어. 탁 떨어졌으면은 이 고무공은 어떻게 되느냐? 깨지지도 않고 바위에 떨고 집 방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돼요?
멈춰서.
다시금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네. 이거를 요즘 교육 심리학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회복의 탄력성이라고 해요.
회복의 뭐라고요?
탄력성.
회복의 탄력성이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 말이죠. 어떤 사람은 예배 드릴 때 얼굴이 밝게 나오는 분이 있어. 똑같은 우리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도 들어올 때는 얼굴이 영 안 좋아. 나이도 막 90살, 100살 된 것 같이 막 할매 중에 할매고 영감 중에 영감같이 팍 짜부러져 가지고 들어왔는데 똑같이 하루 세끼 밥을 먹고 똑같은 소장님, 국장님, 복지사님, 이 식구들하고 같이 살아가는데도 갈수록 좋아져. 여기 보면 몇 분이 그런 분이 있더라고. 네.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떤 분은 여 들어가고 갈수록 안 좋아져. 그러니까 뭐 딴 요양원 가면 안 좋겠나? 그런 소리나 하고 빨리 우리 자녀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좀 데리고 좋은 데로 보내달라고 하고 이런 말도 들어봤어. 누가 간다고 내 말은 안 해. 이런. 딴 데 가면 좋으냐? 천만의 말씀 안 좋아. 똑같아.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물을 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내가 살아가는 것이 천국이기 때문에 딴 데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요? 내 마음에 탄력성을, 회복의 탄력성을 잃어버리면은 어디를 가도 똑같습니다. 미국을 가든 한국에 있든 어디를 가도 똑같아요. 그러나 회복의 탄력성이 있으면요, 금방 공이 땅바닥에 떨어져서 튀어오르듯이 금방 적응해요.
아멘.
저는요, 저 아프리카 소말리아 이번 또 11월 달에 그 ESG 운동, 유엔에서 탄소 중립 운동을 해가지고 한국 국제 ESG 운동본부 한국 이사장을 좀 해달라 해가지고 또 우리 집 사람이 알면 난리가 나겠나, <laughs> 소비조합장이라고 하는데 이거 하지 말까 막, 아니 나 뭐 한다고, 나 우리 집 사람한테 이혼당하게 된다 이래도 꼭 좀 하라고 해서 어떻게 하고 기도 중인데, 이번에 이제 가기 전에 아프리카에 미리 이제 가가지고 그 아직도 아프리카는 아궁이도 없고 막 그냥 산에 가가지고 나무 베 가지고 불 떼고 이러니까 산에서 나무가 줄어드니까 산소가 줄잖아요. 또 그걸 아궁이도 없이 그냥 막 떼니까 탄소가 나오지요. 자동차 나오는 것만큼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이 땔감으로 인해 가지고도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유엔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가는데 아프리카 가보면은요 참 심각합니다. 예. 우리는 수세식 화장실에 있잖아요.
아프리카 가면 수세식 화장실이 별로 없어. 전부 푸세식 하는 재래식이라. 풍등하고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이 물 튀어오는 걸 잘못하면 궁둥이에 그냥 다 그만 묻는다. 그러니까 이걸 잘 조절해서 일어서든지 앉고 이래. 심각한 문제예요. 근데 한 번은 소말리아 국경에 양식 나눠주러 갔더니 아유, 반찬하고 못 먹겠어. 얄궂고 이상한 냄새나고. 그런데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콩 자반이 먹을 만하더라고. 콩을 요래 볶았으니까 균은 안 다 죽었겠나 싶어가지고 까만 콩 자반을 몇 점 먹는데 갑자기 식감이 이상해. 콩을 씹은 거하고 지금 들어가는 거 씹은 거하고 달라서 다시 해서 이게 어디시 이게 뭐냐고 물었더니 왕파리라. <laughs> 왕파리가 같이 그게 콩 자반에 볶아놨어 이게. 아이고, 그러니까 막 질색을 하고 아무도 그 다음부터는 밥을 못 먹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어디를 가도 international stomach이 돼가지고 국제적인 위장이 돼서 빨리 못 먹고 많이 못 먹어 탈이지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프리카 가도 다 잠 못 자고 막 애를 먹는데 저는요, 머리에 베개만 딱 대면은 하나 둘 셋 하면 꿈나라 갑니다. 잠 잘 잡니다. 제가 얼마나 적응력이 뛰어난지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한데 거기 가보면은요, 보통 한 2주간 갔다 와야 되거든요. 가는데 이틀, 오는데 이틀, 4일 들잖아요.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보통 한 2주간 가는데 저는 한 이틀 정도 약간 고생을 해요. 근데 올 때까지 전혀 뭐 숨 쉬고 밥 먹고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어요. 잠도 잘 자요. 적응이 편하게 하죠. 근데 어떤 분은요, 가가지고 도착하는 날부터 오는 날까지 돌아와가지고 한 달 동안 애먹는 사람이 있어. 그걸 뭐라고 하는 여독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도 밥 하나 못 먹고 매일 찾는 거는 김치 찾고 컵라면 먹고 이래. 왜 그래요? 그거 이 회복 탄력성이라고 가지고 이게 한번 엉클어졌다고 해서 그걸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회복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회복의 근육도 없을 뿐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마음의 근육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 우리 마음을 든든하게 붙잡아 주시고 나를 회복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은 예수님이세요.
하나님.
아멘.
주님이세요.
아멘.
아멘.
그래서 시편 37편 24절을 읽어가보면요, 기가 막힌 말이 나와요. 그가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주께서 그를 붙잡아 주심이라.
아멘.
주께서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이 강하고 회복 탄력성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믿는 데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
믿는
믿는 데가 있어. 네. 그래서 저도 약하지요. 보잘것없지요. 설사하고 그래요. 그러나 제 마음에 한 가지 믿는 거는 나같이 부족한 사람에게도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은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
아멘.
내가 7번 넘어질지라도 주님은 나를 8번 붙잡아 일으켜 주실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걸 믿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는 뭐가 딱 생겨지느냐 하면은 절대로 나는 사람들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다. 절대로 사람들 때문에 나는 엎어지지 않고 주님이 나를 위하시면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리요? 할렐루야.
아멘.
마음에 이 심지가 견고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 사람 말 듣고 낙심하고 저 사람 말 듣고 밥 못 먹고 이상한 사람 이야기 듣고 밥맛 없고 그런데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 하느냐? 길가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 이 말 듣고 저 말 듣다 보니까 숟가락 하나도 못 세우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우리 마음속에 뭘 하셔야 하느냐? 예수님 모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나를 붙잡아 주신다. 예수님은 나를 일으켜 주신다. 내가 비록 넘어질지라도 아주 넘어지지 아니하면 주께서 나를 붙잡아 주심이라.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심이라. 그러면 수술도 하셔더라도 빨리 회복이 되시고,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해도 빨리 회복이 되시고, 여러분 가정의 행복도 회복이 되시고, 믿음도 회복이 되셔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도 회복하시고, 잃어버린 에덴 동산의 기쁨도 회복하시고, 회복의 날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 말을 할 때 예수님께서 회복케 하신다는 말씀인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세상의 이런저런 일 때문에 낙심하거나 넘어지거나 좌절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자살하거나 포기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
아멘. 아멘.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신다.
아멘.
주님은 나를 힘을 주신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회복의 탄력성이 내 마음에 견고한 힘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일어서고 일어서서 오뚜기 같은 일어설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